여기 사람 있다, 한 표.
난다. 아, 아, 내 궁뎅이.
어, 아, 아.
아!
어, 어.
아이고. 아, 구급차, 구급차. 아이고.
날라갔어. 엄청 많이.
어.
아, 내 배때기, 아, 배때기 이거 진짜.
아, 간다, 간다. 뿅 간다 할 뻔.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?
할리 할리.
여기도 6배 있네.
난다, 난다, 난다. 우와, 난다, 난다, 난다.
신났어.
네 대야.
어디?
여기 있어.
많아요.
나 있는데. 나 있는 데로 와봐.
네, 네.
유후, 회전.
나 있는 데로 와봐.
회오리!
아, 아, 내 모가지.
여기 네 대 있어.
헉! 구급차 불러!
부러졌어?
모가지로 착지했어요.
저기 나 있는 데로 와봐.
여기 에미사 있어.
아, 아니, 그건 됐고, 일로 와봐.
그건 됐고.
파밍 좀 그만해. 이게 파밍 게임이야.
아니, 진심이잖아.
사람 잡는 게임이지.
나 운전 못 하는데.
에?
안 돼. 안 돼.
<laughs>
<laughs> 마이크가 잡지를 못해.
아니,
<laughs>
와, 씨발. <laughs> 야, 보험사 불러.
아이고,
어.
아, 김목, 아, 저.
범퍼카가 되는데?
그래?
어?
응, 응?
아!
멋있습니까, 당신?
아! 야! 이씨,
<laughs> 아니야. 이럴 순 없어.
이씨,
저기요?
<laughs> 이 놈들아.
이건 아니야. 아니, 누나가 옆바퀴 꼈어요, 갑자기.
너 치고 갔어?
아니, 누나가 옆에 꼈잖아요.
<laughs> 마일이 너. 나 구상 없어.
온다.
흘러간다.
보급 보러 온다.
소금 먹으러 가나 보다.
안녕.
맞네.
내가 있었지롱. Thank you. 어?
어이구,
어?
어?
뭐야?
뭘 본 거지?
어?
뭐 한 거야? 누가 그런 거야?
나, 어?
무슨 일이야?
봤어?
이게 무슨 일이야?
<laughs> 바로 앞에서 봤어.
봤어?
차, 나중에 보면 터져요.
봤어?
어허.
누가 차 쌌는지 봤어?
난 안 쌌다.
아, 난 봤어.
누가 쌌어?
앞에 킬로고 봤어.
응?
누가 쌌어?
누가 쌌어? <laughs>
어, 앞에 킬로고 미자를 봤어요.
누가 쌌지? 어? 나 아닌데.
아, 앞에 미자를 봤어요.
아이고, 그런.
아이고, 이상한 소리를 또 들었네. <laughs>
와, 딱 시체 상자 딱 여는 순간 뽕.
<laughs>